안녕하세요. 4세, 6세 아이를 키우고 있는 살림을 기록하는 살림노트입니다. 저는 40년 넘게 비염을 달고 살고 있어요. 10년 전에 비염 수술도 받아봤지만 결국엔 비염은 평생 관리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아이도 저를 닮아서인지 유치원에서 코를 자주 훌쩍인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땡땡이가 자주 훌쩍거리는데 아이가 어지럽진 않을까요? 하고 걱정하시면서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너무 복잡했습니다. 내가 더 해줄 수 있는 게 없을까? 엄마로서 계속 고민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찾고 공부한 비염관리 방법 3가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집먼지와 환경관리입니다. 다들 청소기 매일 돌리시죠? 저희도 청소 매일 합니다. 매일 30분 이상 환기도 꼭 하고 있고요. 이사하고 좁은 집에 살다 보니 더 깨끗하게 유지하려고 물건도 많이 비웠고 청소기도 매일 돌려요. 그런데도 아이가 비염 때문에 힘들어하는 걸 보니 뭔가 부족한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비인후과 김규진 원장님의 훅 채널과 피부과 윤나영 원장님의 닥터고운 피부 채널을 통해 알게 되었는데요. 아이 비염이 집먼지 진드기가 원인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진드기들은 피부 각질을 먹고 살고 특히 이불이나 침구처럼 따뜻하고 촉촉한 곳에서 번식한다고 합니다. 집먼지 알레르기 비염은 집먼지 진드기 사체와 배설물이 원인이라는 의사선생님 설명에 아이들 침실에 더 신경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침실 습도는 40에서 50% 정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침구류는 먼지를 자주 털어주기, 2주에 한 번은 뜨거운 물로 세탁하기, 그리고 헤파 필터 청소기를 쓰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 청소기로 빨아들어간 먼지, 진드기 사체들이 청소기 밖으로 다시 나가면서 공기 중에 다시 퍼지게 돼서 청소기 필터는 꼭 헤파 필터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침구를 매일 빨아서 햇빛에 말리면 좋겠지만 아파트에서 햇빛에 말리기가 쉽지 않고 자주 빨지 못해서 먼지 관리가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침구 청소기 하나 새로 살까 하는 고민을 하다가 근데 또 그거 사면 짐도 많아지고 둘 곳도 마땅치 않아서 고민하다가 어차피 지금 사용하고 있는 청소기가 3년이 넘어서 흡입력이 약해지기도 했고 부속품이 망가져서 침구 청소까지 같이 해결할 수 있는 헤파 필터 제품으로 새로 사기로 했답니다. 드디어 돈 써야 할 때가 찾아왔네요.
두 번째는 비강 나잘 스프레이 사용하기입니다. 많은 엄마들이 비강 스프레이를 뿌리면 내성 생겨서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죠. 저도 그랬답니다. 그리고 한두 번 뿌리고 효과 없어서 사용을 안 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아 사용하는 비강 나잘 스프레이는 꾸준히 사용해야 효과를 볼 수 있는 약이에요. 권혁수 원장님의 알러지 스쿨 유튜브 채널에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약이라고 강조하시더라고요. 정확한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스프레이는 세워서 들고 고개는 숙이고 방향은 눈꼬리 바깥쪽 방향을 향해서 뿌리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 한 번씩. 효과는 1에서 2주 후부터 나타나고 3주 후가 되면 확실히 좋아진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 가족도 비강 스프레이를 처방받아서 2주 동안 꾸준히 사용하고 있답니다. 앞으로 영양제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사용해 보려고요. 3주 이상 됐을 때 효과도 어떤지 공유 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가족이 매일 마시는 작두콩차입니다. 비염에 수분 섭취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저희 아이들이 정수기 물만 주면 맛없다고 안 먹어요. 그래서 보리차, 옥수수 수염차 이런 것들을 우려내서 마셔봤는데요. 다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렇다고 단 음료수만 줄 수도 없어서 고민이었는데 다행히 지금 마시고 있는 작두콩차는 아이들이 구수하고 맛있어서 좋아하더라고요. 작두콩은 전통의학에서도 비염, 축농증, 천식에 좋다고 기록돼 있어요. 특히 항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공식 자료에는 작두콩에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서 비염 증상 완화, 히스티딘이라는 아미노산이 있어서 성장기 아이 면역력에 도움이 되고 식이섬유와 사포닌이 많아 소화와 체질 관리에도 좋다고 합니다. 단, 생작두콩은 독성이 있을 수도 있어서 반드시 익혀서 섭취하고 하루 섭취는 10알 이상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까지 인체 대상으로 한 대규모 임상 연구는 부족하니까요. 일반적인 건강 보조 수준으로 참고하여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저는 1.5리터 물통에 작두콩 티백 2개를 우려내서 물 대신 마시고 있어요. 아이들 어린이집, 유치원에도 물통에 넣어 보내고 있고요. 물을 잘 안 마시려고 해서 걱정이었는데 이번 작두콩차는 잘 마시더라고요.
오늘은 비염관리 루틴 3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집먼지와 환경관리, 비강 스프레이 정확하게 사용하기, 작두콩차 마시기. 저희 가족의 비염관리 작은 습관 3가지. 꾸준히 하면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요. 물론 비염 증상이 심해진다면 병원 방문이 우선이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비염관리 노하우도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